안녕하십니까. 카리스아카데미 중요한 행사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과 행사 소식 공유드립니다. 에, 한국 키르케고르 어, 연구소와 함께 아, 카리스 아카데미는 아, 지금까지 그 함께 해주셨던 많은 분들을 같이 초대를 해서 그 모임을 개최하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먼저 카리스 아카데미와 한국 키르케고르 연구소를 지속적으로 정기 후원을 해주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 후원자님들을 모임에 초대합니다. 물론 미리 일정이 있으셔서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가능하시다면 이날 꼭 참석해 주셔서 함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모임은 제사 회 청년 모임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청년분들이 몇, 몇, 몇 분이 오실지 모르겠으나 아, 그 청년분들과 함께 모임을 갖는다면 더 풍성한 아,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공식 모임은 십일월 팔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저녁 식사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 원거리에 계신 분들은 에, 퇴근 후 오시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주변에 계신 분들은 어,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저녁 식사 공식 일정을 잡은 거는 퇴근 후에 같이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어, 시작하는 것으로 일정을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십일월 구일 토요일은 오전 열한 시부터 공식 일정이 시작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열한 시에 예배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십일월 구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 두 시간 동안은 한국 키르케고르 학회에서 정기 학술 컨퍼런스가 바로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제가 일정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확하게 일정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부터 구일 일박 이일로 진행이 되고요. 숙소는 아직 결정되지가 않았습니다. 현재 금강자연휴양림 일 순위 대기 중입니다. 현재 그 예약이 다 차서 이런 부분들이고요. 혹시 만약에 여기가 진행이 된다면 이곳으로 숙소를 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일박 이일로 오시는 분들이 몇 분이 될지 아직 그, 에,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두 군데를 일단 예약을 해놨습니다. 모임이 적, 적게 오면은 적은 명수가 오는 대로 얻을 수 있는 숙소와 또 많이 오면은 많이 오는 대로 얻을 수 있는 숙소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것은 정할 예정이고요. 만약에 결정이 되지 않는다면 세종시 시 안에서, 어, 묵을 수 있는 숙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임 장소는 세종시 시청대로 이십 아마존타워 사백이 호 한국 키르케고르 연구소입니다.
그리고 행사 후원을 받습니다. 어, 행사 후원 계좌번호는 아카데미 계좌를 넣어놨습니다. 아, 행사 후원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 저희가 일박 이일 회비를 사만 원을 받습니다. 사만 원을 받는데 사실은 사만 원으로 이 행사를 진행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숙박료도 있지만 이날 식사 비용도 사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사만 원 비용은 사실 진행할 수 없는 비용이지만 청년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가급적 비용을 적게 받고 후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후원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을 꼭 후원 부탁드리겠고요. 토요일 당일 참석하시는 분들, 어, 일박 이일이 어려워서 당일날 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 참석 회비는 만 원입니다. 만 원. 만 원이고 열한 시부터 참석을 하시는 분들은 열한 시부터 참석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키르케고 학회가 네 시부터 있기 때문에 네 시부터의 그 일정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참석하셨든 이 만 원을 받을 예정이고요. 사실은 식사가 두 번 있습니다. 토요일 날도. 예, 점심 디엘리스 레스토랑에서 식사가 있고요. 저녁 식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 원이라는 비용은요, 사실은, 에, 이 식사도 사실 커버하기 어려운 비용입니다. 그래서, 에, 다만 이 오시는 분들 한해서는요, 이 비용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전체 일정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때 일곱 시 식사가 끝나고 나면요, 예, 나눔과 교제가 있을 예정이고요. 혹시 시간이 좀 허락이 된다면, 예, 세종시를 좀 관광을 할 예정입니다. 야경을 좀 보면 어떨까 싶어서 일정을 이렇게 잡았고요. 만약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 예, 나눔 교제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토요일 일정은 자연휴양림이 된다는 가정하에 오전에 숲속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예배에 맞춰서 올 예정이고요. 어, 식사하고, 어, 예, 저녁 일정까지 좀, 어, 토요일 일정은 좀 빡빡한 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주일날 일정은 여기서 카리스교회 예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예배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예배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그룹으로 모여서 같이 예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오시, 오는 인원에 맞게 저희가 그룹 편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찬양과 말씀이 있을 예정이고요. 교제와 나눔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주제 토론이 간단하게 있을 예정입니다. 전체 예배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 시간 반 예배하고 나면 열두 시 반에 예배가 끝나고 나면요. 어, 점심은 디 앨리스 레스토랑으로 갈 예정이고요. 십일월 구일 점심 식사 및 나눔의 시간입니다.
예, 세종시 사십육 층에 있는 그 빌딩의 레스토랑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전망이 좋기 때문에 일부러 제가 여기다 잡았는데, 어, 약 한 두 시간을 잡았습니다. 넉넉 잡고 여기에서 교재를 충분히 나누고 같이, 어, 대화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잡았습니다. 저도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만약에 여기 분위기가 그렇게 대화를 나누고 나누기 어려운 분위기다 라고 하면은 식사만 끝나고 일찍 와서 연구소에서 모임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참고해서, 어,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두 시간 정도에서 교재를 하게 되면요, 오후 한 세 시쯤 됩니다. 그러면 연구소에서, 어, 컨퍼런스는 오후 네 시에 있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어, 여기 레스토랑에서 여기 오는 거리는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되기 때문에 약간 그 쉬는 시간을 갖고 이후에, 어, 정기학술 컨퍼런스를 하게 됩니다. 한국 키르케고어 학회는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한국 키르케고르 연구소, 여기 연구소는요, 설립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예, 이 한국 키르케고어 학회는요, 어, 꽤 오랜 시간 동안 교수님들에 의해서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학술대회는 오순석 박사님이, 어, 직접 오셔서 발제를 하십니다. 발제 제목은 칼바르트를 통하여 조명한 키르케고어 신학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발제를 하게 되고요. 오순석 박사님은 예일대를 나오시고 런던대에서 피에이치디를 하고요, 튀빙겐에서 포닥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 예, 전반적으로 이 학술대회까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다 들으신 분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가급적 시간이 되신다면 꼭 같이 모여, 모이셔서 이번에는, 어, 서로, 어, 인사도 하시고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행사가 끝나고 나면 또 이후에 온오프라인으로 강좌가 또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유튜브 영상 하단에, 어, 구글 폼 링크를 달아놓을 예정입니다. 이 링크를, 링크로 들어오셔서 미리 참여 신청을 해주시면 행사 진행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미리 꼭 참석 신청해 주시면 그에 맞춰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어, 감사드리면서, 어, 카리스 아카데미, 어, 행사 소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